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꼭 낮에 찍어보고 싶었지만 또 밤 시간이 되었습니다. 근데, 어, 밤인데 그래도 아직 기운이 좀 있어서 목소리도 좀, 어, 발음도 목소리도 좀 좋은 상태예요. 음, 뒤에는 사실 굉장히 널브러져 있고요. 아, 치울 수가 없는 단계여서 그냥 두었습니다. <laughs> 제가 그 연구실에 이제 큰 이젤이랑 그림을 그렸던 사람이랑 이런 게 있는데, 아, 제가 화실을 따로 얻어갖고, 어, 인근에 짐을 옮기려고 이사를 좀 한번 하려고 짐을 좀 내놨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 죄송하게도 이렇게 뒤에 배경이 지금 정신이 좀 없다는 거 양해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앵글이 조금 멀리 있죠. 네, 제가 그 우리 실장님한테 엄청나게 혼이 났어요. 얼굴을 왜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찍느냐고. 그래서 아, 내가 그랬구나 <laughs> 이러고 반영을 하고 지금 멀리서 한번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자, 어제 저희가 과거지향적 대화, 그 다음에 미래지향적 대화 이런 것들을 많이 나눠요. 근데 이런 거를 수차례 조금 많이 느낄 때가 있어요. 어, 어쩔 때냐면, 어, 아, 이를테면 우리가 어떤 문제가 얼그러졌어요. 어, 저의 지인이, 어, 그 지인의 요청으로, 아, 제가 뭔가를 해줬어요. 근데 이 지인이 갑자기 그거를 취소를 했어요. 근데 이제 제 지인 A가 취소를 한 게 아니고 그걸 요청했던 A의 친구가 사실은 취소를 한 거죠. 근데 제 친구 A가 미안하니까 그 사정을 막 제게 설명해요. 그래서 어, 어쩔 수 없지. 네 친구가 지금 필요하지 않다고 하니까 뭐 번거로움은 있었는데 괜찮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 친구가 이런 사정에 나한테 이렇게 부탁했거든. 아, 그 친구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아, 그 친구가 다시 취소하니까 내가 너한테 너무 미안하고 속상해. 이거를 여러 번 얘기하면 사실은 그거는 과거지향적 약간 대화예요. 어, 푸념이 한 번이 아니고 한 네다섯 번 진행되면 과거에 집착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멋지지 않아요? 나 옛날에 이만큼 했는데 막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멋지지 않아요. 어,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근데 민정아, 네가 이거를 취소하게 되면 너가 지금 더 번거로움이 생기는 건 아니니? 아, 이거 취소해도 지금 내, 너가 되는 여건이니? 뭐 이런 걸 묻는 게 낫지. 계속 하염없이 같은 얘기를 도는 것들이 약간 과거지향적 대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혹은 어떤 게 있냐면 음, 우리가 태안에서 기름 유출 사고가 있을 때 노무현 대통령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어, 장관이 와서 아, 바리케인을 쳤는데 바다 위에 기름이 해풍에 의해서 넘어갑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죄송해요. 잠시만요. 뽀야 뽀야.
음. 저거 이제 뜯어놓으면 저희, 저희 연구실 이제 또 그지가 됩니다. 다 가구가 뜯어져서요. 저희 집은 모든 가구가 뜯겨져 있어요. 어, 괜찮아요. 연구실은 안 돼요. <laughs> 근데 그 태안 얘기 다시 드리면, 어, 그 공무, 뭐 공무원에 대한 지칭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공무원이 회피성의 업무들을 좀 많이 한다고도 우리가 대중들이 좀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신뢰를 좀 부족하게 줬다는 거죠. 근데, 어, 장관이 해풍에 의해서 기름이, 어, 그 바리케인을 넘어갑니다라고 말씀, 말을 했대요. 근데 만약에 그런 문제가 있을 때도 이거 누가 했어? 누구 때문에 사고가 이렇게 났어? 이러면 과거지향적이에요. 근데 노무현 대통령이 딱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누구에게 책임을 물을 것인, 물을 것인가는 이 문제가 해결한 뒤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 해결할 방안을 다 가져오세요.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리고 장관이 바리케인을 쳤는데 기름이 그 바리케인을 넘어가니까 해풍 때문에 아, 이건 해풍 때문에 도저히 못, 못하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어, 빠져나갈 구멍 만드는 거를 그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스피치 리더십을 발휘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자, 국민은 우리를 두 번 용서하지 않습니다. 한 번의 바리케이트로 안 되면 두 번 치시고 두 번이 안 되면 세 번 치세요. 어, 방안을 마련해 오세요. 그게 우리가 녹봉을 먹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미래지향적, 어떻게든 해결해야 되는 거에 초점을 주고 누구를 탓하는 거를 초점을 준다면 과거지향적이에요. 어, 남편하고 아내가 당신 왜 이걸 이렇게 했어? 왜 그런 거야 대체? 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오빠 이거, 어, 어떤 사유가 있어서 이렇게 했을까? 라고 하면 진짜 알아보려고 한다거나 상대가 이거를 재발해서 또 하지 않도록 자신이 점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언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빠 이거 이렇게 하면 문제가 되니까 다음에는 이걸 이렇게 하자. 그러니까 풀어가는 방식이기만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대화하는 게 조금 문제를 해결하는 지점으로 하는 게 미래지향적 대화다. 가, 가볍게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 있어요. 폐쇄적 대화를 과거지향적 대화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게 단어만 어려운 거지 여러분 다 쓰고 계시는 거예요. 왜 남녀가 싸워요? 근데 이렇게 얘기해요. 남자가. 어, 우리한텐 달라질 건 없어. 어, 어때요, 여러분? 벽이 앞에 딱 서 있는 느낌이죠. 혹은 어, 내가 뭐를 대체 그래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여러분 진짜 모르나요, 어른들이? 하나하나라도 풀어갈 것이 뭐 없나요? 그러면 아, 어, 민정아 미안해. 내가 이만큼은 할게. 근데 여기서 내가 마음을 썼는데 네가 또 서운한 일이 있으면 그때 다시 좀 자, 상세히 알려줄래? 이렇게 말하면 노력이 들어가죠. 그렇지만 이렇게 단절되는 벽을 주는 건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말한다거나 아, 나는 능력이 없어. 포기할게.
이렇게 얘기한다. 직원이 이렇게 만약에 얘기해요. 어, 저는 뭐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능력이 안 돼서 안 될 것 같아요. 이러면 이거는 열린 대화를 하자는 게 아니고 닫힌 대화를 하자는 거예요. 근데 상사가 또 이래요. 나는 당신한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그럼 폐쇄적 언어를 하겠다는 거죠. 어, 내가 너 비율을 맞출 수가 없어. 약간 이런 말이기도 하잖아요. 그죠? 같은 대화입니다. 그리고 개방적인 거면 어제 같은 거예요. 함께 같이 고민해 볼까? 우리를 위해서 좀 더 좋은 데이터를 만들어 볼까? 당신네 기관에서? 사실 이거예요. 어. 그래서 부단히 보완해 볼게요. 제가 여기까지 노력하고 부족한 걸 말을 해주면 제가 또 거기서 성장하겠습니다. 단, 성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만 얘기해줘도 우리는 아, 조금 더딘 사람을 같이 갈, 어, 힘이 있어요. 좋은 분들은 그런 힘을 내죠. 안 좋은 사람은 이 사람의 최대 기능을 쫙 뽑아 먹죠. 얼마 큰 돈 되지 않는 돈으로. 그리고는 되게 용병이, 자기의 용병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죠. 자, 어, 한 번에 안 된다 해도 그래도 최선의 방안을 좀 찾아보자. 굉장히 좋은 리더십의 말인 것들이죠. 어, 이런 것들이 다 개방적인 약간 태도입니다. 그래서, 어, 실패가 두려운 게 아니고 실패가 오더라도 그거를 우리가 한번 걸어나가 보자. 이러면 이제 방향과 지향점이, 어, 좋다고 저는 봐요. 한 번에 성장하는 사람들은 없는 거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누군가가 실망을 했어요. 근데 아, 오빠, 내가 오빠한테 이거 진짜 너무 실망했거든? 이렇게 얘기를 아마 저도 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게 되게 단정적 언어에 해당이 돼요. 근데 얘를 조금 더 바꾼다면, 아, 오빠, 그때 당신이 이렇게 행동한 건 옳은 건 아닌 것 같아. 근데 어떤 사유가 있었나? 어떤 사연이 있었나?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프로세스가 내가 이해할 게 있었나? 이렇게 물어봐 주는 거. 이게 열린 대화죠. 이게 개방적 대화고 폐쇄적 대화가 아닌 거죠. 어, 단정적 대화를 보통 폐쇄적인 단어라고, 어, 많이 연결해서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굉장히 실망했어. 아니면 나는 뭘, 뭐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여러분 많이 쓰셔봤죠? 그거는 폐쇄적이고 더 열린 대화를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확실히 뭐가 내가 생각할 때, 내가 사수로서 생각할 때 이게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면 아, 그 상황에 이게 옳은 판단이라고 보이진 않아요. 그렇지만 어, 뭐 과장님이 하시기에 이게, 어, 특별한 사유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이런 판단을 했는 거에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이렇게 물어준다면 열린 대화가 되겠죠. 근데 저도 가끔, 어, 저희 직원한테 아, 왜 이렇게 했지라고 하고 나중에 설명을 들어보면 아, 그럴만했다가 있어요. 근데 제가 못하는 게 한번 왜 그랬어야 됐죠? 이게 좀 애매한데? 라는 물을 처음부터 좀 여유 있게 물어봐야 되는데 일이 너무 많으니까 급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결과 주-, 중심적으로.
그러니까 미처 다 들었을 때 미안했던 경우가 여러 번 있어요. 한 스무 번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걸 해야 되냐면, 어, 내가 볼 때는 이게 정황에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 되는 사연이 있을까요? 이렇게 해야 됐던 이유가 있을까요? 이거를 패키지를 줘서 좀 물어봐 주세요. 어, 여보, 이거 내가 이렇게 부탁했는데 혹시 이렇게 한 이유가 있을까? 어, 한 번만 해볼래요? 음, 아이한테 자, 민서가 엄마가 이거 이렇게 해달라고 했는데 혹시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있을까? 어, 민망하더라도 잔소리가 안 되도록 이렇게 다시 노크해서 말해보세요. 어, 열린 대화를 한번 단정 짓고 단죄하는 대화가 아니고 폐쇄적 대화가 아니고 이런 열린 대화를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특별한 이유가 있나? 이렇게 묻는 거죠. 음, 그거 맞나? 내가 한번 고민이 돼서 물어봐. 이렇게 하는 거. 어, 그리고 어, 막 극단적인 거. 이거 두 번 실패하면 하지 말자. 어, 이런 거 말고요. 어, 우리가 조금씩 진행을 좀 해볼까? 발을 맞춰볼까? 어, 한 번에 안 된다고 해서 최선의 방안을 좀 찾아볼까? 어제 말씀드렸죠? 함께 고민해볼까? 이런 거. 그래서 상대의 지적이에요. 상대가 뭐 꼼꼼하지 않아요. 그러면 어, 저기 이 실장님 이거 이렇게 꼼꼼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이게 아니고 실장님 이거를 조금 더 우리가 두 번 검수해서 조금 더 완벽한 데이터로 꼼꼼하게 체크업을 할까? 여기서 소실되는 게 좀, 음, 우리한테 기회비용을 많이 잃게 할 것 같은데 어, 내가 그러면 이 차 검수를 할게요. 이런 뭐예요? 어, 일 차 검수, 이 차 검수를 통해서 매뉴얼적으로 좀 더 보완을 하고 우리가 꼼꼼하게 같이 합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업무가 분리돼 있지만 사실 함께 협력해야 되는 건 맞죠. 왜냐면 어, 늘 상황이 변동되면서 매일매일을 일하니까요. 음, 그래서 이렇게 개방적인 태도로 물어보는 거, 그다음에 저 역시도 올해는 계속 아, 나는 이거라고 생각했는데 혹시 이렇게 한 B라고, 나는 A라고 생각했는데 혹시 B라고 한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누구한테요? 많은 나의 지인들과 우리, 어, 우리 직원들 모두에게 이렇게 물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어, 아들, 딸, 그 다음에 남편, 아내, 그 다음에 어머니. 어머니, 혹시 이거 제가 이렇게 요청드렸는데 그럼 내 의견도 다시 얘기하는 거거든요. 혹시 어머니 이렇게 하신 사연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얼마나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어머니, 저는 얘가 사실 더 편합니다. 이렇게 말씀해도 되잖아요. 물론 그러고도 안 받아들이시는 분 있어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은 늘 쌍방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한쪽이 커뮤니케이션이 제대로 교육이 돼서 이렇게 간다 해도 여기서 못 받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이 조직에서는 리더십 교육을 굉장히 많이 하죠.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뭐 팀장 역량 강화라든지 어, 많은 다양한 교육을, 진보적 교육을 합니다. 근데 이십, 삼십 명, 뭐 몇 명, 삼, 사십 명밖에 안 되는 회사는 그 진보적 교육을, 문화적 교육을 하기보다는 거의 기술적 교육만 많이 해요. 그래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어, 계몽되는 의식을 좀 많이 알아채기가 어려운데, 뭐 저 같은 유튜버가 있을 거고 저같이 커뮤니케이션을 좀, 어, 문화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 이런 강연이 계속 계속 되면 한국의 전체적인 문화도 아, 이런 계몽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러면 우리가 외국에 나갔을 때 그들이 인정하는 말, 표현하는 그 표현에 굉장히 자유로움을 느끼거든요. 우리도 그들에게 그런 자유로운 문화를 언어적으로 좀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거를 기대해 봅니다. 어, 지금 세대는 더 수평적 대화를 요구하고 있고요. 불쾌한 거를 잘 안 견디잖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어, 저희 사십 대부터 이런 변화가 일어나면 삼십 대, 이십 대는 조금 더 수평적이고 건강한 거절, 건강한, 건강한 욕구 분출을 할 수 있게끔, 어, 될 거라고 기대해 봅니다. 네, 저 역시도 좋은 콘텐츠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